일 년에 두 번 사월과 십일월 쿡에버 패밀리 세일이 돌아왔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제일 먼저 보는 곳은 계산대 맞은편 균일가 세일존이에요. 여기는 B급 상품들을 모아놓은 곳인데 기본 할인 가격보다 이십, 삼십 퍼센트 더 저렴합니다. 냄비, 뚝배기, 사각팬, 프라이팬, 밭, 건조대까지 종류가 진짜 다양해서 일단 균일가 코너 먼저 보셔야 합니다. 행사 상품들은 박스채로 창고형 전시라 라인별로 정리되어 있어서 물건 찾기가 정말 쉬웠고 직원분들도 너무 친절해서 찾는 상품 바로바로 안내해 주셨어요. 인기 많은 밭두류는 일만 원대부터 있고 편수냄비, 전골냄비, 캠핑용 냄비, 대형 곰솥, 파스타팟, 프라이팬, 스티머, 그리고 쿡에버 대표템 뚝배기와 멀티팟 종류가 진짜 다양하게 있어요. 온라인에서만 보던 냄비들을 직접 실물로 보니까 무력 폭발주의. 멀어서 오프라인 행사 못 가신 분들 너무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매년 오프라인 행사 뒤에 쿡에버 공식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행사도 진행했었거든요. 이번에도 가능성 있으니까 홈페이지 한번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